느헤미야 3장 6절과 7절 두 절 말씀입니다. 3장 6절과 7절, 뭐 짧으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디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댜와 메로놋 사람 아돈이 강서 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아멘. 집사님 기도해 주실 때 그 말미에 예배를 드리니 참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하시는 그 말씀, 그 기도의 여운이 참 굉장히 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2019년 한 해가 시작됐는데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연말을 지나고 이제 연초를 맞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뭐 연말 연시 이럴 때도 그렇고 뭐 holiday, 뭐 Thanksgiving 이렇게 명절 할 때 있을 때 grocery 이렇게 자주 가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장 보러. 근데 가보시면 어떻습니까? 쇼핑은 즐겁지만 줄이 굉장히 길죠. 계산할 때. 그래서 이제 카트에다가 물건을 잔뜩 싣고 이렇게 나오시면서 어떻게 하세요? 그럴 때 눈치를 슬금슬금 보죠. 어디 서야 될까? 어느 줄이 좀 빨리 줄고 있는지, 또 어느 계산대에 있는 그 캐셔가 빨리빨리 물건을 스캔해서 줄이 잘 줄고 있는지 짧은지 이렇게 좀 계산하고 이렇게 쫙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줄을 섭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막 이리저리 재보고 줄을 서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선 줄이 꼭 빨리 줄진 않죠. 좋은 줄에 선 것 같아서 잘 줄고 있다가 갑자기 이거 캐셔들이 그 supervisor 부를 때 깜빡깜빡하는 <laughs> 내 앞에서 갑자기 이제 그분 펴지면 이제 괴로운 거죠. 아, 줄 잘못 섰다. 그러기도 하고 또 이제 난 이제 굉장히 줄을 잘못 쓴 것 같았는데 오히려 다른 줄보다 더 이렇게 빨리 체크아웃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아무튼 자고로 줄을 잘 서야 됩니다. grocery에서 물건 살 때도 줄을 잘 서야 되고, 뭐 출세를 하려고 해도 줄을 잘 서야 되고, 한국은 워낙에 이제 뭐 예전부터 그랬으니까 그러려니 하지만 이제 미국은 저는 오면 안 그럴 줄 알았더니 미국에 제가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어떤 분이 하셨던 얘기가 지금 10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기억이 나요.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미국에서 편하게 살려면 최소한 집안에 의사 한 명, 변호사 한 명은 있어야 된다. 집안에 없으면 사돈이라도 <laughs> 있어라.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갈 일이 있을 때도 또 송사에 휘말렸을 때도 아무튼 사람이 됐던 돈이 됐던 뭐라도 우리에게 이렇게 좀 줄이 되어줄 뭔가가 있어야 사는 게 편하다, 그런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2019년 새해 첫 번째 수요 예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바로 이 줄을 굉장히 잘 썼던 사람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제 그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지지난주에 그 성벽을 짓고 있는 드고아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오늘 6절에 보니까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옛문을 지었다 그래요. 그러고 나면 바로 그 뒤에 이제 7절에 이어서 기브온 사람 믈라댜와 메로넛 사람 야돈, 이 사람들이 이제 기브온성 사람들하고 미스바성 사람들을 불러서 함께 성벽을 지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기브온 사람들 얘기를 오늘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제 기브온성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을 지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먼저 이제 기브온은 <clears throat> 어디에 있는 성이냐면 예루살렘 성에서 북서쪽으로 한 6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브온은 가나안 땅에 있었던 굉장히 오래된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훨씬 전부터 기브온 성이 있었고요. 그 여호수아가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들어갈 때 여리고 부수고 아이성 멸망시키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아이성보다도 이 기브온 성이 더 컸다 그래요. 그러니까 작은 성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일단 이 기브온 성은요, 성경적으로는 굉장히 유명한 성이에요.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렴풋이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두 가지 사건으로 이 성이 유명한데, 먼저는 속임수로 유명한 성입니다. 자, 이 기브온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었냐면 히위족속이라 그랬어요. 이 히위족속은 누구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40년 동안 광야에 있다가 여호수아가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니네가 반드시 죽이고 멸절시켜야 될 족속이 있다 그러면서 일곱 족속 이름을 쭉 대세요. 그 중에 하나가 히위족속입니다. 근데 이 히위족속이 어디 살고 있었냐면 바로 이 기브온성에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은 사실은 원래 죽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자, 근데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여호수아서 9장을 보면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가면서 맨 처음엔 여리고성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성을 무너뜨린단 말이죠. 그 성 두 개가 연거푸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있었던 사람들은 바짝 긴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이스라엘이 쳐들어왔는데 막 여리고성도 무너지고 아이성도 무너지고 이러니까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이 뭐를 하냐면 연합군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연합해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싸워서 이제 못 쳐들어오게 우리가 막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연합 전선을 딱 피는데 바로 그때 이 기브온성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연합군에 가담하지 않고요. 대신에 여호수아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사신을 보냈는데 사신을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사신을 이렇게 거짓으로 꾸며서 보내요. 그래서 전대나 옷이나 이런 거를 다 입으로 막 헤어뜨리고 그리고 막 꼬매고 그렇게 낡은 신발을 신고 낡은 옷을 신고 그리고 지차 가지고 있는 떡은 막 이렇게 멀쩡한 떡이 아니라 곰팡이 난 오래된 떡 같은 그런 떡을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한테 가요. 그래서 여호수아한테 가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는 굉장히 먼 데서 왔다. 우리는 먼 데 사는 족속이기 때문에 니네가 가나안 땅 들어올 때 우리는 그렇게 걸리적거리지 않을 테니까 우리하고 좀 화친하자. 평화롭게 잘 지내자. 이러니까 여호수아가 그래 그렇지 그렇게 하자 이러고서 이제 화친을 맺어요. 조약을 맺어요. 사실은 예루살렘에서 6마일밖에 안 떨어져 있으니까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인데, 자, 그렇게 속여가지고 이스라엘과 이 기브온성 사람들이 조약을 맺습니다. 화친하기로. 이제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근데 이제 이 거짓말은 3일 만에 탄로가 나요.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는 막 화가 나는 거죠. 니네 어떻게 그렇게 거짓말 할 수 있냐. 근데 이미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 조약을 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기브온성 사람들한테 막 따져 물으니까 그때 이 기브온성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요. 여호수아서 9장 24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 기브온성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좀 줄을 잘 서겠다 이 말이에요. 자기네가 보니까 가나안 왕들이 야 우리 연합군 만들자 이렇게 했는데 그 줄은 보니까 썩은 동아줄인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들고 있는 하나님이 금동아줄이니까 우리도 그 줄 좀 잡게 해다오 이렇게 한 거죠. 자, 이렇게 했더니 이 기브온성 사람들에게 어떤 은혜가 생기냐 하면요. 자, 가나안 왕들은 어떻게 했어요 지금? 배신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나안 왕들이 연합군을 만들었는데 여호수아를 치러 가는 게 아니라 누굴 치러 가냐면 기브온을 치러 갑니다. 그래서 기브온성으로 막 올라가니까 이제 기브온성은 급하니까 여호수아한테 또 도움을 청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기브온성에 올라가서 이 아모리 족속의 왕들을 쳐부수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께서 해를 딱 멈춰버려요. 그래서 이 아모리 왕들과 그 군사들이 다 패해서 죽기까지 하나님께서 해를 멈춰버려요. 들어보셨죠, 이 얘기. 자, 그래서 이 기브온성이 두 가지로 유명한 거예요. 이 거짓말한 사건 하나로 유명하고 이 기브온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해를 멈추신 사건이 또 유명해요. 그래서 이제 이 기브온성이 성경에서 굉장히 유명한 성입니다.
자, 이제 이 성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다시 등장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무슨 특별한 사건은 없고 성벽을 재건할 때 그동안 계속 설명드렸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한 것이 아니라 성 바깥에 사는 다른 성 사람들, 이방인들도 와서 성벽을 지었다 그랬잖아요. 자, 그런 여러 성 사람들 중에 하나로 이제 이 기브온 성 사람들도 와서 성벽을 지었다, 이렇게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짧게 나오고 그냥 지나가는 말씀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굉장히 주목해야만 할 한 대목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7절을 한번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강서쪽 총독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강서쪽 총독들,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느헤미야 강해를 여러분 듣고 계셨다면 아마 뭔가 기억나는 게 있으실 거예요. 강서쪽 총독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마땅치 않게 생각했던 사람들. 그래서 느헤미야가 왔을 때 그것을 근심하고 그것을 비웃고 방해했던 사람들, 그 세력이 누구였냐면 바로 강서쪽의 총독들이었어요. 그리고 기브온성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강서쪽 총독들의 관할에 있었던 그 사람들의 감독을 받고 있었던 성 사람들이 기브온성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조금 감이 오시죠? 지금요, 기브온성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자원해서 오고 있는 이 일이 뭐하고 굉장히 비슷한 일이냐면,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과거에 여호수아 때 다른 가나안 왕들은 이스라엘에 대적해서 연합군을 만들고 힘을 합치고 있을 때 기브온성 혼자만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화친하기 위해서 올라왔던 그 사건하고 굉장히 흡사한 거예요. 자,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비웃고 시기하는 자기들을 감독하고 있는 자기들의 총독의 뜻에 반해서 지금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러 이 사람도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왜 그랬을까요? 자, 이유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그들의 역사를 보면 우리는 충분히 분명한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기브온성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었냐면 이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경험이 있었어요. 어떤 경험이 있었습니까? 과거에 줄을 한번 잘 섰더니 하나님께서 해를 멈춰서라도 그들을 구원해 주신 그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자신들이 속한 지역의 총독들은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세워지는 일을 시기하고 싫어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브온성 사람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서야 될 줄, 자기들이 붙잡아야 될 줄이 어디인지 아는 거예요. 담대하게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올라와서 자기들이 감당해야 될 그 성벽을 중수하는 일을 감당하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도 올 한 해 줄을 좀 잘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 엉뚱한 데 줄 서가지고 열심히 애쓰고 시간 들이고 노력 들였는데 헛수고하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자, 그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우리는 어디에 어떻게 줄을 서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한테 우리가 줄을 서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그거 모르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죠. 네, 다 아니까 여러분들은 오셨단 말이죠. 아마 이제 오늘 설교 제목을 주보에서 보셨던, 뭐 여기 와서 보셨던 보신 분들은 줄 잘 서는 지혜, 오늘 설교는 보나마나 우리가 하나님한테 줄 잘 서자 이렇게 설교하겠구나 하셨을 거예요. 그죠? 네, 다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거는 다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건 우리가 다 아는데, 자, 그럼 하나님께 우리가 줄을 서야 되는데, 하나님께 줄을 서야 된다면, 그럼 하나님한테 우리가 줄을 잘 서는 일은 도대체 실제적으로는 어떤 걸 얘기하냐는 거예요. 어떤 것을. 막연하게 그러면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는 거다. 물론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기브온성 사람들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게 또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니에요. 자, 기브온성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이제 제가 grocery 얘기를 했는데, grocery에서 줄이 긴 계산대를 보면서 카운터가 여러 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내가 여기로 갈까, 저 줄에 서볼까, 이렇게 우리가 고민하는 것은 계산대가 뭐 1번 계산대도 있고 2번 계산대도 있고, 그러니까는 옵션이요. 이런 옵션도 있고 저런 옵션도 있어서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우리가 grocery에서 줄 설 때는 줄을 잘 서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기브온이, 이 기브온성 사람들이 과거에 여호수아 때도 그랬고 지금 느헤미야 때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줄을 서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요, 이 사람들이 줄 서는 것은 그런 식의 줄을 서는 것이 아닙니다. 자, 처음 여호수아하고 화친할 때도 그랬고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성벽을 쌓는 일도 그렇고 기브온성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은 뭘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자, 옵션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이리 재보고 저리 재보고 아 이게 좋겠다 그럼 이거 잡자 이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기브온의 행동은 뭐냐면요, 자기들이 원래 속해 있었던 어떤 것으로부터 떠나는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돌아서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곳을 향해서 들어가는 것. 그것이 지금 기브온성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속해 있었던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왕들로부터 떠나서 여호수아에게로 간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을 지배하고 감독하고 있는 서쪽 총독들을 떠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서 성벽에 담을 쌓고 있는 거예요. 자, 선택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배신하는 거예요. 배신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속해 있던 걸 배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조금 좋게 얘기하면 뭐 귀화, 귀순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브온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기들에게 익숙했던 무언가로부터 떠나고 돌아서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성경적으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회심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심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선택과 회심은 전혀 다른 겁니다. 자, 선택은 이런 거예요. 내가 원하면 언제라도 그 선택은 되돌릴 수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냥 여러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 거니까 이거 마음에 안 들면 이거 버리고 저거 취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오늘은 내가 하나님한테 줄 섰어요. 그런데 뭐 하다가 기도하다 잘 안 되면 내가 다른 것도 해보는 거예요. 내일은 내가 죄의 줄에도 또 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내가 선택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냥 여러 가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많은 것 중에 그냥 하나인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인 것뿐이에요. 그러나 회심의 의미 또 회심의 각오는 전혀 다른 겁니다. 회심은 되돌릴 여지가 더 이상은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떠나버렸어요. 이미 돌아서 버렸어요. 내가 떠난 자리, 내가 돌아선 그곳과는 이미 나는 대적이 되어버린 거예요. 내가 더 이상 돌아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는 돌아가고 싶어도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게 회심인 거예요. 더 이상 내가 지금 서 있는 바로 이 자리 말고는 아무것도 나에게 옵션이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 그것이 회심이라. 하나님에게 줄을 선다는 것은 여러분 이런 겁니다. 여러 가지 내가 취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이번에는 하나님 한번 취해볼까? 하나님 한번 선택해볼까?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줄에 선다는 것은 내가 버리고 내가 끊어야 할 그 모든 것들로부터 떠나는 것, 그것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여러분 목사님 설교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목사님 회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기브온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바로 회개가, 여러분 하나님 나 죽을 죄 졌는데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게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는 끊어버리는 거예요. 회개는 버리는 거예요. 회개는 돌아서는 것이 회개입니다. 돌아서서 자기가 그동안 걸어왔던 그 잘못된 방향과는 정반대의 방향을 향해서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것이, 그것이 회개고, 그것이 회심이고, 그것이 지금 줄을 잘 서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지금 기브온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이에요. 아모리 왕들로부터 돌아서서 반대 방향으로 여호수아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달려간 거였고요. 강서쪽 총독들로부터 돌아서서 느헤미야를 향해서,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현장을 향해서 달려갔던 것이 바로 이 기브온 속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느덧 2019년은 이미 우리 앞에 와버렸습니다. 이미 우리는 2019년을 살고 있어요. 항상 그렇지만 우리의 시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 의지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시간은 우리에게로 왔다가 우리의 과거로 지나가 버립니다. 그렇게 우리는 1년을 보냈고 5년을 보냈고 10년을 보냈고 우리의 평생을 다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시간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돌아보면 여러분이 지나온 그 자리에 뭐가 남아있습니까? 선택의 기로에서 때로는 이리로, 때로는 저리로, 어떤 때는 하나님에게로, 어떤 때는 하나님과 반대하는 그 길로 왔다 갔다 했던 수많은 그런 우리의 선택의 흔적, 방황의 흔적, 흔들리고 넘어지고 기복이 심했던 그런 비틀리는, 그런 비틀거렸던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우리의 인생에서 여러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끊지 못하고 버리지 못한 우리의 미련, 우리의 죄악, 우리의 어리석음, 그 모든 흔적이 여러분과 저의 모든 인생 가운데 돌아보면 다 남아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어서 그랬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 믿어서 그렇게 산 것이 아니죠. 우리는 예수님 열심히 믿는다고 믿고 우리 주님에게 줄을 선다고 열심히 섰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끊어야 할 것들을 다 끊지 못하고 그들로부터 다 돌아서지 못하고 어딘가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은연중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그런 것들을 남겨놓았을 때 우리는 늘 과거의 자리, 과거의 본성, 또 과거의 죄의 그 습관들을 우리의 여러 가지 옵션 중에 하나로 나도 모르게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시한폭탄처럼 그것을 남겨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유명하신 정말 훌륭하다고 하시는 그런 목사님들도 그렇고 공인이라고 하는 분들도 그렇고 그런 분들이 실수로 잘못으로 쓰러지고 실패하고 하는 일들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이 뭐 이상한 사람들이라서 그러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들이나 우리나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다 마찬가지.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끊고 돌아서서 버려야 할 그것들, 그래서 우리가 대적이 되어야 할 그것들과 우리가 대립하지 않으면, 정말로 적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기회만 있으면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2019년에는 이런 바람을 한번 해봅니다. 올 한 해는 정말 주님 한 분만, 더도 덜도 말고 딱 주님 한 분만, 다른 그 어떤 것에도, 다른 그 누구에게도, 또 다른 어떤 기대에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그분의 줄에만 우리가 꼭 붙어서 좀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뭔가 끊어야 할 것이 있다면 나를 정말 때려서 쳐서 복종해서라도 내가 철저하게 그것을 떠나고 한번 끊어보고, 그래서 우리가 2019년 이제 마지막 날에 올 한 해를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볼 때 우리의 지나온 그 자리가 또 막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렇게 삐뚤삐뚤한 것이 아니라 아주 정말 올곧은 우리 주님 한 분 곁에만 딱 붙어서 동행했던 그런 신실한 나의 모습, 여러분의 모습, 또 우리 교회의 모습 발견할 수 있으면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렇죠?
여러분, 작년 2018년 한 해의 모든 수고와 열심과 결과는 이제 어제가 됐습니다. 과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에게는 새롭게 한 해 동안 우리가 써가야 할 2019년이라고 하는 큰 또 비어있는 빈 캔버스가 주어졌습니다. 올 한 해 저와 여러분 모두 어지럽고 당황스러운 그런 그림이 아니고요. 잘 정돈되고 평화롭고 행복한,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참 심플하지만 그렇지만 정말로 가장 아름다운 그림, 우리 주님 곁에만 꼭 붙어서 줄 잘 서서 한 해를 살아가는 그런 한 해 여러분과 제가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정말 하나님 곁에 줄 잘 서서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비틀거리지 않는 삶을 살고 싶지만 참 그것이 우리의 마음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에겐 여전히 욕심도 있고 죄악의 본성도 있고 좋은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쁜 마음이 우리 속에 너무 많기에 참 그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해가 바뀌어서 우리가 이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정리하고 다짐해 봅니다. 올 한 해는 내가 기꺼이 또 열심히 우리 주님 곁에 줄 잘 서서 흔들리지 않고 비틀거리지 않고 참 단순할 것 같지만 그것이 정말 아름다움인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다짐합니다. 물론 또 흔들리기도 하겠고 또 비틀거리기도 하겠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잘 붙잡아 주셔서 올해는 작년보다는 더 예쁜 그림, 아름다운 그림이 되는 올 한 해 만들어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